이시영 박사의 백 세 시대 브레인파워를 키워라. 그동안 저희가 현대인들의 그 이성과 양심을 키우는 방법으로 뇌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이 뇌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강조를 했었었는데요. 지난 십육 일에요. 이 청소년 인성교육을 뇌를 활용한 이 교육 세미나가 열렸다고 해서 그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담아온 영상 함께 보시면서요. 청소년과 그 인성에 대한 뇌교육법 함께 만나보시죠. 현대인들의 인성과 양심을 키우는 열쇠가 바로 뇌에 있다는 사실, 그동안 여러 차례 방송을 통해서 강조를 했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도 인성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있는 요즘, 뇌를 활용한 청소년 인성교육 세미나가 있다고 해서 그 현장을 찾아와 봤습니다. 대한민국 교사들이 생각하는 인성교육은 어디에 있고 또 바람직한 인성교육의 방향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그 해법을 오늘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 세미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십육 일 교사들이 말하는 인성교육의 실천 방안과 인성교육의 해답을 찾기 위해 많은 학부모와 교육 관계자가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인성교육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번 인성교육 세미나로 인해서 많은 어른들 또 특히 학부모님들께서 인성교육의 중요성을 정말 절실히 알아서 우리 학생들의 인성을 다들 깨우는데 다들 동참했으면 좋겠다.
우리 아이들이 좀 행복함을 찾기 위해서는 보다 나은 인성을 좀 깨우쳐줬으면 하고.
최근 교권의 실종과 학생들의 사회 문제 등 교육 문제가 심각합니다. 학교 폭력과 따돌림, 성적 비건과 자살 문제 등 다양한 사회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데요. 지나친 교육열로 인해 공부만을 강요당한 학생들의 인성 문제가 이제야 드러나고 있는 거죠. 이처럼 학생들의 인성교육이 화두인 요즘 인성교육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요즘에 학교 현장에서 인성교육이 정말 필요하다는 얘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도 뭐 방법들을 많이 제시하고 있고요. 하지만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아이들과 늘 만나는 교사로서 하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아이들의 뇌가 그런 좋은 이야기들을 처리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의 뇌 상태를 바꿔줄 수 있을까? 이런 좋은 이야기와 좋은 정보들이 뇌에서 잘 받아들일 수 있게 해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런 프로그램들을 계속 현장에 적용하다 보니까 실제로 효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현장의 선생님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그렇다면 그동안 교육 현장에서 뇌활용 인성교육을 실천해온 교사들의 실효성 있는 대안은 무엇일까요?
먼저 인성교육을 할 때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정서 조절입니다. 정서가 밝고 긍정적이어야 인성정보가 잘 전달되는데요. 정서 조절을 위해서는 뇌교육을 활용합니다. 활기찬 몸을 만드는 뇌체조를 통한 뇌파와 호르몬 조절이 도움이 됩니다.
신체 활동을 통해, 그리고 명상을 통해, 그리고 마지막 두뇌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어줌으로써 아이들의 뇌가 행복해지도록 정서가 잘 조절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사가 행복해야 학생들이 행복해진다는 것인데요. 인성교육의 주체인 교사의 역할이 무척 중요하죠. 교사가 활기찬 몸, 열린 가슴, 행복한 꿈을 갖고 인성교육에 대한 열의를 키워야 아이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인지국가의 발전과 인지기능의 변화에 순환하는 과정이 통인간이 진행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 감정을 조절할 때는 참거나 아니면 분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정화를 하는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 뇌 속에 저장되어 있던 편도라고 하는 기관이 감정을 다루는 기관인데 거기에 부정적인 감정들을 정화시키는 작업을 통해서 사랑의 마음과 행복한 마음을 회복하는.
세 번째는 얼이 살아있는 인성교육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정서를 조절해 상생과 화합이라는 긍정적인 가치관을 갖는 것이야말로 뇌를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 행복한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교사가 말하는 인성교육의 해답을 들어보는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아이들과 교사가 행복해지는 교육의 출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 세미나 들으시니까 좀 어떠신가요?
좀 전에 이렇게 손 비벼가지고 이렇게 어깨에 올렸을 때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 했는데도 그 따스함이 전해졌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애들하고도 서로 대화가 좀 부족한 편인데 집에서 이렇게 잠깐 동안이라도 몸과 몸이 만난다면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되지 않을까.
아이들에게 오늘 여기서 했던 것처럼 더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또 몸을 많이 활성화시키는 방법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인성교육을 향해서 어떻게 나가야 할지, 그것들을 또 선생님들이 어떻게 이끌어 주셔야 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학교에서도 이런 것들을 많이 가르쳐야 하고 또 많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진정한 교육, 인성 회복의 해답을 좀 찾으셨나요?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인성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또 인성교육을 위해서는요, 행복한 교육 환경이 필요하겠죠. 행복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노력을 해야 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